안녕하세요, 야짱입니다. 오늘 라이딩은 이쁜 누나들과 함께 구녀산과 증평 삼보산을 두루두루 돌아서 올 겁니다. 구녀산성까지 한참 끌고 올라가야 되지만요. 한번 올라가면 다운이 아주 재미있는 곳입니다. 초정고개로 다운하여 바로 길만 건너면 증평 삼보산 쪽으로 연결되는 능선을 탈 수가 있어요. 약 9km에 달하는 uphill과 다운이 있는 재미있는 삼보산입니다. 초정약수에 몸을 씻고 피부병이 말끔히 나았다는 세종대왕의 전설이 있는 곳 초정약수의 고장입니다. 초정리를 삥 돌아 포근하게 품고 있는 한남 금북정맥 구녀산, 구녀산 산능성이를 쭉 타고 내려올 거예요. 이티재와 구녀산성까지 올라가기가 조금 힘들지만은요, 한번 올라가면 계속 신나는 다운을 초정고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초정고개에서 길을 건너면 증평 삼보산으로 통하는 긴 능선을 탈 수가 있어요. 약 9km에 달하는 up down이 적절히 있는 힘들지만은 재밌는 코스입니다.
야미 부부는 오늘 초정리에 나와 있어요. 어린이가 없는 집만 가능한 어린이날 번개입니다. 애들 다 키워놓으니까 이럴 땐 좋으네. 하기사 우리 딸내미들은 아직까지도 지네가 어린이래.
아, 우리 딸 포켓몬스터 빵 사줬어. 31살짜리 빵.
포켓몬스터 빵? 그거 엄청 귀한데?
8번 편의점 들락달락거렸어. <laughs> 8번. 어? 아, 그니까 나 좋아 죽겠어 지금.
초정리 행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요. 이티재를 오르고 있습니다. 이티재는 그늘이 많아서 그나마 덥지 않게 올라갈 수 있어요.
구라산성 싱글코스를 타기 위하여 구녀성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 이티봉길이 꽤나 높아요.
아니, 도로도 한참 가고 끌려도 한참 가고.
왜 라더니 아우 아우 그래?
응?
힘들어?
세상에.
<laughs>
새끼야 잡어.
어? 안 잡아도 다 니 뒤에 따라가는데 뭐하러 잡어?
잡어, 배나. 그렇구나.
<laughs>
추월도 하는걸?
힘들어하는 누나들은 가끔 밀어주기도 하면서 이티재를 올라가고 있어요.
힘들어야 힘들어. 우리 구녀성 먼저 가는 거야?
네.
또 그런 거 같아.
전산타님 올라가실만 하십니까?
예, 은근 은근 힘드네요.
주바리님 힘 남죠? 저번에 장군산 갔다 와서.
힘들어. 연장 너무 힘들어. 아, 도로 힘들어. <laughs>
해피 누나 탈만해요?
Good.
아직 뭐 힘 있네.
아이.
다 올라왔다. 저 건물까지만 가면 된다.
좋다.
좋지? 시원한 그늘에서 어필 받으니까 되게 좋지?
엄청 좋아. 아, 꽃 폈어, 꽃 폈어, 여기. 이거는 이 봄나무인가? 하셨나?
상주 MTB 대회 나가요?
아니요.
안 나가요?
나갈 생각인데요.
나갈 생각이라고?
왜요? 어이없어요? <laughs> 여기 사람은요?
접수했어요?
아, 접수 안 했어요.
이티재를 오르면 이티성 영토 풀빌라가 나옵니다. 풀빌라 사이길로 구녀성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아, 분수물줄기를 보니까 반가운 계절이 왔어요. 준비된 누나들로부터
아, 뭘 또 준비된 누나요.
한남금북정맥 구녀산 등산로 어필 시작.
언덕길이 있어서 타고 올라갔는데 사유지라고 끌고 가라고 한마디 들었습니다.
완전 uphill 도전! 나 uphill 도전할 거야.
아주 예쁜 구라산성 올라가는 길이에요.
왼쪽, 왼쪽. 왼쪽으로 올라가는 거.
구녀성이라고도 그러고 구라산성이라고도 그러고.
초록초록한 나뭇잎 사이로 아름다운 햇살이 들어오는 정말 예쁜 길이 나옵니다.
자세 낮춰! 앞바퀴 뜨면은 못 올라가는 거야.
정답.
와, 라떼님 저기 올라갔어? 와, 역시 라떼님 파워가 대단해. 인형님 왜 내려?
아니요.
하, 참.
껌이지, 전동차.
아이고.
여기까지 오세요. 와, 라떼 대단. 못 가, 못 가.
라떼님, 여기 길 어때요?
네. 좋아요.
와봤어, 여기?
여기 와봤던 것 같아요. 기억이. 이 길은 기억이 안 나고 저 앞에 초반 빌라.
와봤어. 매번 처음인데. 소나무 숲길이 너무 이쁜 길이잖아.
근데 오늘 숲이 너무 좋네.
날카로운 걸로 이렇게 해고 가야 되나?
그늘져서.
근데 경사가 심해서 끌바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그리고 끌바가 많네.
뜯어갖고서.
길은 너무 이뻐. 여기만 올라가면 다운이니까 올라가지.
세 곡에 넘어가면?
길치 아줌마들 진짜 몇 번 와갖고 여기는 잘 알 거야, 그치?
난 길치 아니야. 인형이가 길치지.
여기는 길치가 아니라 더 길치고.
길치래도 여기 길은 압니다. 좋은 거.
길 알아요, 언니? <laughs> 앞으로 몇 곡에 넘을게요.
이거 하나.
끝에 마지막, 아, 거기는 참 저기구나. 오참.
그때는 길 더 안 좋았는데 아우 여기 막 타고 갔어? 처음에 왔을 땐 이 길 안 좋았었어.
여기 그때
인형의 피도 5년 전에는 여기 막 탔어.
타고 다녔다니까, 여기. 지금
저
막
이제 게을러서 못하는 거지.
마지막
경쟁하면서 탔지 그때.
으쌰.
경사가 높아서 꽤나 힘들게 올라가야 되는 구녀성길입니다. 끌바 힘든 와중에도 장난칠 마음은 생기나 봅니다.
저리 안 돼.
그게 조절이 쉽지 않더라. 나도 해보니까.
올라가요.
조금은 타고 오를 수 있지만은 경사가 만만치 않고 너무 힘들어서 또 끌어야 되는 곳입니다.
의사. 끌바의 난코스다. 이 소나무 굵기는 해피 허리둘레만 하다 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지.
한 대 맞지?
<laughs>
아무리 힘든 끌봐도 끝은 있는 법.
유후. 구녀산 정상 초정 삼거리까지 4km.
이제부턴 고생 끝, 행복 시작입니다.
예쁜 싱글길 초록초록하네요.
약 4km가 넘는 재미난 싱글길을 신나게 달릴 수 있습니다. 코스 난이도는 초급 조금 잘 타는 분들은 무난히 탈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길이에요.
안녕하세요.
구녀산부터 오시는 거예요?
네.
등산객도 많지 않아서 마음껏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왼쪽.
싱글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가면 율리 자구산 방향으로 갈 수 있는데요. 길이 꽤나 거칠고 코스가 좀 짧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초적고개 방향으로 많이 타요.
왜?
인형이 갈 수 있을까? 그러면서 천천히 가니까 출발을 못 했는데.
저 뒤에부터 다시 언니.
재도전. 내려가지도 못하고 섰으니까 재도전이지. 미씨 좀 더 빨리. 뒤에 가는 사람도 생각해야지. 조금 빨리 가야지.
겁이 많은 미씨는 싱글길에서 언제나 조심조심 천천히 다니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가르칠 때 천천히 가는 것부터 가르쳤더니 다운에서도 굉장히 천천히 가요.
겁이 없이 스릴을 즐기는 인형 누나, 해피 누나는 보이지도 않아요. 싱글길에 약간 무서움을 느끼는 라떼님은 겁쟁이 미실이를 바짝 쫓아가고 있어요.
재밌지?
나 잘 타죠?
잘 타네. 시원한 경치. 초정약수의 경치가 시원하게 보이죠? 잘 간다. 엄청 잘 가.
힘들게 끌고 올만하지?
네.
힘들게 끌고 올라왔으니 본전을 뽑아야지.
많이 거칠지를 않아서 미씨도 라떼님도 즐겁게 다운을 받을 수 있는 구녀산길.
내 스타일이야, 완전. 내 스타일. 아. 나 한 단 탔는데. 다 탔어.
신났어?
이쁜 누나들이 신나고 재밌으면 멋진 아저씨들도 흐뭇하고 행복한 길입니다.
인원이 되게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항상 4명 정도가 라이딩을 하다가 오늘 7명이 되니까요. 온 산이 꽉 차는 느낌이 듭니다.
인형이 내려가는 거 보고 가려고, 미씨. 겁쟁이.
낙엽이 이게 쓰릴 것 같아, 뒷브레이크가 언니.
많이 깔려서
밀려 밀려.
오, 고속질주.
가끔은 짜릿짜릿한 그 스릴을 느끼기 위해서 MTB로 싱글을 타겠지요.
마음을 편히 갖고, 마음만 편히 가져도 사고가 덜 나요.
산에서 자전거를 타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도로에서 차량과 또는 아스팔트에 접촉사고가 나는 것보다는 훨씬 덜 다친답니다.
초정 고개로
초정리로 내려가는 길도 재미있는데요. 저희는 삼보산을 타기 위해서 초정 고개 쪽으로 갑니다.
나무가 하나 쓰러졌어요.
우리는 저기 지나갈 수 있는데 자전거 타고.
나도
나도 약을 내야지.
지나갈 수 있어.
아유, 비켜, 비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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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왔지.
나는 쉽게 지나오지로.
자, 키 작은 거 자랑이다.
아떼님, 겁쟁이 미시디를 너무 바짝 쫓아간다 싶었어요.
언니 빨리 비키라니까.
아니, 왜 길막을 해갖고 왜 넘겨드려?
미안해, 미안해. 아니, 여기 갑자기 확 막힌 거야. 길이 안 보였어. 길이 안 보였어? 어.
아, 이 사람이.
아, 얘가 갑자기 확 있어서 길이 안 보였어. 언니, 언니, 확 넘어졌어.
흐이, 흐이, 흐이. 왜? 망설이는 거야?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는 거야?
급경사에 미끄러운 마사길인데 이곳을 내려가네요.
해피 나이쭈.
어지간한 남자분들도 이곳은 엄두가 안 나는 곳입니다.
탔어? 왜 여기를 왜 탔어? <laughs> 도로공사하느라고 길이 없었어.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이겼던 것 같기도 한데.
희미한 기억을 떠올리며 올라가는 길을 찾다가 잡목숲을 헤치고 겨우 능선을 찾았습니다.
아, 도로공사하느라고 길을 못 찾게 해놔가지고 길 찾느라고 좀 애먹었어요. 나뭇잎 숲속을 한참 끌고 올라왔네요. 능선까지.
피한다고 피했는데.
여기 나무 뿌리 때문에 방향을 못 바꿔.
쏘리 쏘리 쏘리.
아,
중간중간 끌바가 좀 있지만은 재미있는 약 9km에 달하는 싱글길이에요.
증평 쪽에서 초정고개 쪽으로 삼보산을 많이 타봤는데요. 거꾸로 가기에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영식이 영사. 왼쪽 왼쪽.
나오니 언니?
응. 한 번이야?
이 거친 숨소리들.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는 삼보산 능선길.
나도 길 있는데 못 쫓아다녀. 계속 직진이야?
꽤나 힘든 길입니다. 그치만은 또 재미있는 길이에요.
급경사 다운.
삼보산을 거꾸로 라이딩을 해보니까 uphill보다는 다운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해피 먼지나.
나도 두 발이 있는 뭔지 다 막어. 묶여서 못 올라가는 거야.
<laughs> 미안해. 해피 돌팅이 다 타고 왔어. 헐. 거꾸로 와도 끌바는 있고 힘은 들고.
빨리 먼저 가세요, 여기는.
<laughs> 너무 브레이크를 잡지 말고 조금 더 속력을 내. 미끄러운 길에선 그게 나아. 뭐 위에서 막 희한한 소리가 난다. 타는 거야, 내린 거야. 내릴래? 내렸네, 미씨는.
쏟아지는 거리는 있잖아. 또 스타트를 못 하겠어. 가변이 높아갖고.
올라갈 수 있는 곳이다. 힘내라 힘. 아, 잘 올라간다.
갈 수 있나?
뭐 앞에 갔으면 갈 수 있겠지? 우와, 깜짝아. <laughs> 멧돼지 내려오는 줄 알았네.
Up down을 반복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밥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증평 읍내까지는 가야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일로 올라왔었는데.
그러니까
맞아.
아, 그렇죠.
거꾸로지 지금.
그래서 여기. 아, 이제 알겠어.
아,
라떼니, 집에서 못 먹고 살아.
네? 집에서요?
왜 이렇게 uphill도 잘하고,
맨날 반찬을 해 먹나 봐.
아무것도 안 먹어요.
다운도 잘하고.
집에서 밥한 지가 한 달은 넘을 것 같은데.
타고난 이 허벅지 체력이 좋은 거야.
1년째 홍삼 먹잖아.
허벅지 굵어?
아, 굵어.
허벅지 언니.
해피 거하고 비교 안 돼.
아니, 얇아요. <laughs>
<laughs>
아니, 얘가 아주 좋아. 잘 발달됐어.
언니가 살쪘다는 거야, 그거는.
어디 줄자 없어? 나 얘 좀 재보고 싶어, 얘랑 나랑. 끈은 없어, 끈?
야,
아,
살이야, 살. 근육이 아니라.
근육이라니까. 근육이요.
허벅지가 튼실해서
근육이면 무릎이 내려앉지 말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내려와.
영배 오빠.
그럼 근육이야?
오빠, 마스크 좀 써봐.
살이지.
말 좀 하지 말고. 왜? 아, 말하지 말라고.
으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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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 여기 없대더니?
아, 여기 운동기구 있는 데네.
이제 배가 고파서 영양가를 다 썼어.
여기 많이 와.
올라가고 빨리 가!
빨리 못 가. 가만 가는 것 같은데?
오늘도 이쁜 누나들과 함께 싱글길을 마음껏 달려보았습니다. 증평역 방향으로 삼보산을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구녀산과 삼보산을 한꺼번에 이어서 탔더니 시간이 꽤 많이 지났습니다.
다운 신나게 쏘고 맛있는 거 잔뜩 먹고 그러니까 아까 힘들었던 거 싹 없어졌지?
아, 아.
너무 좋아.
초록초록 정말 좋아요. 주로 그냥 우리 해피는 그냥 직진성 스타일이구만.
와, 금방이네.
오로지 나는 직진만 해요.
어?
도착.
그래, 잘했네.
수고하셨어요.